우리 성도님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교만하면 패배합니다, 이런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겸손하게 모든 영적 전쟁을 승리해 나갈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의 모든 영적 전쟁은 우리의 능력으로 이겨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우리 잠깐 말씀드렸지만 세상 우리가 이긴 거 아닙니다. 모든 사단의 유혹 우리가 이긴 거 아닙니다. 다 하나님께서 능력 주셨고 성령님께서 막아주셨고 또 성령님께서 그때그때마다 또 가르쳐 주시고 또 알려주셔서 모든 역사를 분별하게 하셔서 지금까지 우리가 믿음 삶 가운데서 승리하면서 살아왔는 줄을 믿습니다. 믿으시죠? 예, 그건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그 여호수아와 이 모든 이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그리고 또 요단강 또 여리고성을 함락시키는 모든 것 전적으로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100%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사실상 돌아보십시오. 이들이 싸운 전쟁이 있던가요? 여리고성 싸웠나요? 싸운 적 없거든요. 그냥 말씀에 순종해서 그냥 6일째까지 6번 돌고 마지막 날 7번 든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싸우셨고 또 해결해 주셨다는 거 우리가 다 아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실 아이성의 전투를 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좀 다릅니다. 어떤 마음이냐? 교만이 들어가 있어요. 우쭐한 마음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여리고를 싸워보지도 않았잖아요. 이들이 뭐 여리고성과의 전투에서 열심히 싸워보고 나서 우리가 보니까 한 3,000명만 가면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해가 되는데 이들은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어요. 전투를 해본 적도 없어요. 칼을 든 적도 없어요. 창을 든 적도 없어요. 그런데 이들 생각엔 어때요? 여리고를 싸우지도 않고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성을 우습게 생각해요. 그래서 영탐하고 와서는 하는 말이, 내가 볼 때는 그냥 2, 3천 명만 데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 3절 다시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하니까 3천 명 정도를 데리고 올라갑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정말 우리가 말하면 36명이 아유 애고 한데 아니에요. 모든 광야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전사자가 있었던가요? 없어요. 심지어 뱀에 물렸던 사람도 다시 그 놋뱀을 보면 다시 살아났어요. 죽은 사람이 없어요. 근데 36명이나 죽어요. 그냥 말도 안 되는 숫자죠. 그러면 이게 왜 그랬을까요? 왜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
기도 안 하는 겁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 겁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여호수아가 이 정탐꾼을 아이성에 보내지 않습니까? 그리고 돌아온 사람의 말만 들어요. 아, 이 말만 요 정도만 가면 되겠습니다. 사람의 말만 들어요. 사람의 말만 들어요. 원래 여호수아였으면 어때였을까요? 사람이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기도했어야 되겠죠. 기도했어야 되겠죠. 하나님, 이러이러한데 이만저만한데 어떻게 하는 것이 맞겠습니까? 라는 모습이어야 되겠고, 만약 기도를 정 안 한다 하더라도 3,000명이면 되니 2,000명이면 되니 이렇게 사실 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않아야 되죠. 아니, 자기들이 한 번도 싸워보지도 않은 건데 무슨 뭐 3,000명이 되니 2,000명이 되니 이렇게 구분하고 이걸 잘라내는 이 모습이 참, 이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되면 참 안타까울 때가 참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럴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왔어요. 지금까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왔는데 어떠한 문제는 내가 기도하고 어떤 문제는 하나님께 맡기고 또 어떤 문제는 다 은혜 가운데 다 해결되면은 어려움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 또 매달리다가 또 모든 것이 좀 해결되면 나태해지고 기도 안 하고 말씀 안 보고 예배 소홀하게 생각하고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성도님들, 우리의 삶의 기도의 모습은 OEM 방식이 아닙니다. OEM 방식이 뭐죠? 중국에서 예를 들어서 이 다리를 만들어, 이 강대상을 만들어 온다고 되면 이게 OEM 방식이라 하더라고요. 이거는 뭐 중국산, 요건 국산, 요 다리는 또 중국산, 이런 식으로 베트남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서 조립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게 될 수 있어요. 근데 우리의 인생은 OEM 방식이 되면 안 됩니다. 모든 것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하며 사는 삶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가 에베소의 말씀도 그렇고 빌립보서의 말씀도 그렇다는 거예요. 에베소에 있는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빌립보서 4장 6절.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말씀이 뭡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묻는다는 뜻이 뭡니까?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는 뜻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묻는다는 뜻은 뭡니까? 하나님의 도움 없으면 안 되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여호수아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도 이것이 완전히 없어졌어요. 완전히 없어지고 그냥 사람들이 가가지고 정탐하고 온 것 갖고, 아 그래? 그러면은 이 정도면 되겠네. 아니 언제는 쌓아봤나?
이렇게 3,000명을 갖고 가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다 보고 계시다가 아, 저놈들 봐라. 36명이나 죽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참 재밌는 결과가 나오는데요. 3절에 보게 되면 그들은 소수니라고 보고를 해요. 그들은 소수니 우리가 3,000명만 데리고 가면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데요, 여호수아서 8장 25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때요? 다시 아이성을 점령하지 않습니까? 예, 회개하고 나서 다시 아이성을 치러 갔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아이성을 정복합니다. 그럴 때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아십니까? 여호수아서 8장 25절에 그날에 아이 사람의 전부가 죽었으니 남녀가 1만 2천 명이라. 소수예요? 소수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 아시다시피 항상 남자가 좀 많았습니다. 그럼 한 남자는 적어도 7천 명이에요. 적어도 7천 명이에요. 그러니까 어때요? 2대 1도 넘는 거예요. 2대 1도 넘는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우쭐해져서, 교만해져서, 기도 안 하면서, 이거 소수니, 소수는 자기네들이 소수지, 이건 별거 아니니까 3,000명만, 처음부터 그 3,000명도 많이 쓴 겁니다. 처음에는 2,000명 아니면 3,000명이라 얘기했어요. 그래도 3,000명을 데려갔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어때요? 상대가 안 되는, 이래저래 상대가 안 되는 숫자였어요. 그런데 뭐가 그렇게 우쭐해졌는지 하나님께 기도도 하지 않고 자신만 들떠가지고 신중하지 않게 그렇게 3,000명이면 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이런 보고를 올리는 이유가 뭐냐? 교만이거든요. 교만하면요, 우리가 상대를 쉽게 생각해요. 교만하면요, 사단을 쉽게 생각해요. 얕잡아봐요. 다윗은요, 블레셋과의 수없는 전투를 했지만 다 승리했어요. 100% 승리했어요. 그런데 한 번도 다윗은 그 블레셋을 쉽게 생각하지 않아요. 쉽게 생각하지 않고 간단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얕잡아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매 순간 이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수없는 싸움, 그리고 또 같은 장소에서 수없는 승리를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매 순간 얕잡아보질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올라갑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말씀하시군요. 지금은 가지 말아라. 아니면 뒤를 쳐라. 옆으로 매복해라. 하나님께서 항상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모든 순간순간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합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교만해지면 뭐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사단을 쉽게 생각해요. 사단을 쉽게 생각해요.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백수의 왕 사자도요, 토끼를 잡을 땐 전력 질주한대요. 그런 말 들어보셨죠? 백수의 왕 사자도요, 그 토끼를 한 마리 잡는 것도 최선을 다해서 뛴답니다. 그런데 우리가 때로는 내 스스로 이만하면 괜찮지 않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라는 생각 가운데서 하나님의 모든 도우심을 막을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제일 먼저 성도들, 나를 너무 믿지 마십시오. 나를 너무 믿지 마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단을 쉽게 보지 마십시오. 우리가 사단을 쉽게 본과 동시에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사단은 절대로 쉽게 볼 수 있는 상대가 아니라 우리를 몇 번이고 뒤집어 놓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아무도 건들지 못하고 하나님의 우리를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기에, 우리 낮에 말씀처럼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기에 품고 계셨기 때문에 사단이 어떻게 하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손 놓으면 우리는 그 즉시로 사단의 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겸손하게 기도하면서 갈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무엇인데 이거를 적당히 생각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성도님들, 뭐 내 믿음 이 정도면 되지 않나? 우리가 예배 이 정도 나오면 되지 않나? 사실 저는 좀 많이 좀 불편한 지금 우리 교회의 문화가 된 게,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참 이 예배라는 게 수요 예배, 또 금요 철야 예배, 그리고 주일 낮 예배, 그리고 주일 예배는 저녁 예배가 있었어요. 기억하시나요? 7시 반, 8시에 아주 찰떡같이 지켰어요. 심지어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아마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주일날 과자 사 먹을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사 먹으면 지옥 가요. 저는 몰래 지옥을 갔다 왔어요. 우리 어머니 몰래 한번 사 먹어봤어요. 예. 그리고 우리 어머님이 헌금하라고 500원 주면 쥐파 사 먹고 400원 드린 적도 있어요. <laughs> 이 정도 예배에 나오면 되지 않나? 아니요. 이 정도의 예배 태도로 드려도 되지 않냐? 아니요. 이 정도 기도하면 되지 않나? 아니요. 이 정도 헌신하면 되지 않나? 아니요. 우리는 성도들 반드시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이 말씀 꼭 명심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재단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재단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근데 점점 점점 이게 문화가, 교회 문화가 이상해져서 예배가 쉬워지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성도님들, 이런 모든 것에 내 생각이 앞서면, 하나님보다 내 생각이 딱 앞서게 되면 그때부터 누가 역사하는지 아십니까? 사단이 역사해요. 이래도 되잖아. 그래 맞아. 그 정도면 괜찮아. 충분해. 그런 마음 가져도 괜찮아. 그 정도면 열심히 했잖아. 괜찮아.
이렇게 사단이 탁 치고 들어와요. 문제는 뭐냐면 이게 바로 금방 잡으면 문제가 안 생기는데 이게 오랜 시간이 지나면요, 이게 굳어지면 나중에 아무리 권면을 해도 그게 들어오질 않아요. 왜냐? 내 스스로 이미 나는 괜찮아, 이 정도 믿음 나쁘지 않아. 주님께서 보실 때 이만한 믿음이 돼야 되는데 이 정도 믿음으로 변해버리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럼 내 스스로가 이 정도 믿음은 괜찮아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는 말씀이 내려주던 무슨 권면이 오던 듣질 않아요. 뭐 그렇게 뭘 더 하라고 하네, 이 정도면 되지, 이렇게 말씀을 쳐내게 돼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절대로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을 섬기는 모든 마음에 절충이라고 타협이라는 것은 없음을 꼭 깨달아서 항상 말씀대로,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믿음을 가졌을 때 그 모습 변치 않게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사단이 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분명 말씀하셨어요. 너 반드시 죽는다. 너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근데 사단은 뭐라 그래요? 안 죽어. 안 죽어. 하나님께서 그거 왜 못 먹게 한 줄 알아? 너랑 똑같이 네가 눈이 밝아져서 정말 하나님과 거의 비슷한 그런 지혜를 얻고 선악을 분별할 수 있고, 이거 아유 하나님 그거 원하지 않아. 이렇게 역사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하와가 넘어가는 거예요. 하와가 넘어가는 거예요. 성도들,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사단교 있는 거 아십니까? 사단교? 사단교가 있는 거 아세요? 사단교? 사단교가 진짜 있어요, 목사님. 거기 10계명도 있어요. 10계명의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사단교의 10계명? 정말이에요. 네 삶의 주인은 너다예요. 좋아하셔. <laughs> 사단교의 첫 번째 계명이 너의 삶의 주인은 너다. 여쭤볼게요. 우리의 삶의 주인은 누구죠? 하나님이시죠. 우리 예수님이시죠. 근데 그걸 사단이 바꿔놔요. 우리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삶의 규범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게 우리가 변하면 안 돼요. 내 삶의 기준이 내 판단이 아니에요. 내 경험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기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이 정도 하면 되잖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안 된다. 그런데 오늘 아이성의 이 여호수아도 그렇고 이 정탐꾼도 이 정도면 괜찮잖아. 아니 자기네들이 싸웠나? 싸워보지 않았잖아요. 우리도 때로는 아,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아, 우리가 믿음이 우리가 지켜왔냐고요. 하나님이 다 은혜 주셨고 하나님의 능력 주셔서 지킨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느 순간 내가 그것이 교만이 들어오면 타협하게 되고 절충하게 되고 재단하게 되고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 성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아름다운교회 성도님들, 아마 이전부터 저와 같이 믿음 생활했던 분들은 제가 자주 드렸던 설교이기 때문에 아실 겁니다. 저는요, 어떠한 예배든, 주일 예배든, 우리 지금 이 찬양 예배든, 수요 예배든, 금요 기도회든 경중 따지지 마십시오. 이건 내가 따지는 거예요. 모든 예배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야 돼요. 내 마음을 갖고 드려야 돼요. 하나님은 구분을 안 두셨는데 내가 구분을 둬요. 그래서 우리는요, 수요 예배를 놔도요, 정말 주일 예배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그래서 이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배는 집에서 출발하는 그 순간부터 예배는 시작된 거예요. 우리가 준비하는 것, 예비하는 것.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늘 수요일이라고 친다고 한다면 벌써 이미 우리는 아침에 출근할 때부터 아, 오늘은 수요일이지, 그런 마음 가운데서 그걸 준비하는 거예요. 아, 오늘 금요 기도회지, 그것부터 준비하는 거예요. 아, 오늘 찬양 예배지, 그것부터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 가운데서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드리는 마음도 태도도 심지어 복장도 우리가 다 이것을 준비하고 하는 거예요. 내 스스로 아, 그냥 수요일은 편하게 드려도 돼. 금요 기도회는 편하게 드려도 돼. 한번 여쭤볼게요. 이제 앞으로 성도님들 제가 수요일 설교는 적당히 하면 되죠? 거봐. 나는 안 되고. 저도 수요 예배든 금요 철야 기도회든 금요 기도회든 우리가 3부 이 찬양 예배든 저는 모든 설교에 전심을 다해서 말씀을 준비해서 선포해야 되는 거고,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마음으로 오셔서 같이 은혜 받아야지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거기에 절충을 해. 이래도 돼? 저래도 돼? 요만큼 해도 돼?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인데 예배의 경중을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없는 게 주일 대예배라는 말이 없어요. 주일은 대예배고 수요일은 중예배고 <laughs> 기도회는 소예배인가? 아니요. 주님께 드리는 모든 예배는 동일한 예배인 거예요. 뿐만 아니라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성도들 절대로 사단 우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나 너무 믿지 마십시오. 우리가 정말로 깨어있지 않고 느슨해져 있으면요, 사단이 바로 채갑니다. 바로 베드로전서 5장 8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아멘.
우리 장로님이 한번 간증하신 말씀이 저는 지금도 은혜가 돼요. 처음에 장로님이 딱 되셔서 이제 새벽 기도를 계속 쉬시다가 이제 장로님 되기 전이었으니까 장로님이 되신 이유는 새벽 기도를 안 빠지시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너무 힘들더라는 거예요. 이제 영업 일을 하시다 보니까 뭐 늦게까지 사람 만나고 그럼 집에 오면 11시에 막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에 아, 내일은 너무 피곤해서 못 갈 것 같은데 라는 마음을 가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너무 죄송하더래요. 아니, 그걸 내가 왜 정하냐는 거죠. 내가 못 갈 것 같다고 하는 걸 내가 왜 정하냐는 거죠. 하나님께서 깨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예배 자리로 나오게 하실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인데 내가 왜 미리 정해놓고 그렇게 결단하냐, 뭐죠? 재단하냐는 거죠. 그게 너무너무 죄송하더래요. 아, 그 말을 듣고 야, 우리 장로님 맞네. 장로님 맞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 나를 너무 믿지 마십시오. 때로는 우리가 이래도 내가 다시 회복할 수 있고 저래도 회복할 수, 아니요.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뜻에서 벗어나지 않랍니다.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랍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서 내가 어긋나지 않겠습니다라고 계속 내 자신을 계속 말씀에 조율하고 나가야지만 우리는 믿음 생활하는 거죠. 내 스스로 이래도 되지 않겠어? 아우, 내가 피곤한데 내일은 쉬지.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하나님의 모든 성령의 역사를 내가 재단하고 잘라면요, 반드시 언제는가 그게 우리한테는 올무로 다가옵니다. 성도들, 우리가 잊지 마시는 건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예배도 우리가 정확하게 드려야 되고 모든 태도나 또 이분은 뭐 새벽에 나오는 모든 마음이나 이런 것들을 잘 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는데 너무 율법적이지 않나? 아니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니요. 우리가 그 작은 부분에서부터 타협하고 양보하면요, 반드시 편의주의로 빠져요. 안 돼요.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를 이게 영적으로 이렇게 올가매야 돼요. 하나님께 계속 붙여놔야 돼요. 계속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내가 계속 깨이고 경성하고 주님을 바라보죠. 아, 이래도 괜찮아, 저래도 괜찮아. 그럼 절대로 안 돼요. 사단이 그래 괜찮아, 쉬어. 아유, 무슨 문제가 있어. 뭘 대단한 거라고. 꼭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내가 타협하게 만들고 내가 절충하게 만들고 나중에는요 이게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끝까지 내 자신을 하나님과 올가매서 계속 매어야 돼요. 주님 나 붙잡아 주세요. 붙잡아 주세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아무리 체험이 많고 정말 은혜가 넘쳐도요, 한 번에 우리의 교만함으로 우리가 무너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왜 이 말씀을 해드리냐면 지금 사실 이 모든 이스라엘과 여호수아의 상황을 보세요. 얼마나 체험과 간증이 많습니까? 광야 가운데서 막 반석을 치며 막 물이 터져, 만나, 메추라기, 이야 대단하죠. 거기다가 요단강이 막 물이 위에서부터 서, 요단강이 갈라지고, 정확히 말하면 갈라진 게 아니죠. 상류에서 물이 끊어진 거죠. 여리고성을 돌았는데 여리고성이 무너져. 야, 이분들의 간증과 체험은 얼마나 대단합니까? 진짜 굉장하죠. 그러면 뭐합니까? 이런 넘치는 간증과 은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의 교만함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성도들 따라하십시오. 어제의 승리가 오늘의 승리를 약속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믿음 잘해왔으니까 앞으로 잘할 거지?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제의 승리가 오늘의 승리, 내일의 승리를 약속해 주지 않아요. 우리가 얼마만큼 말씀 가운데서 정말 내 자신을 초복종시키고 그 말씀 가운데 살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 주셔야지만 되는 줄 믿습니다. 적당히 믿음 생활한다고 된다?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우리 끝까지 오늘 말씀 가운데서 내가 무엇이간데 싸워보지도 않고 이거 된다 안 된다, 이만큼 해도 된다 안 된다, 요 정도 하면 됐지 안 됐지, 내가 이 정도 충성했으니까 된 거 아니야? 아니요. 하나님이 인정하실 때까지, 이만한 믿음이 될 때까지, 이 정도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야, 내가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이 정도가 될 때 우리 비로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행여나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런 모습이 조금이라도 있다고 한다면 오늘 여호수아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정말 죄송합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회개하고 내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또 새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다 돌아보세요. 하나님, 내 삶을 다 돌아보는데 하나님, 행여나 내가 내 스스로 이 정도면 되지 않나, 이 정도면 나쁘지 않나, 이 정도 헌신하면 되지 않나, 이 정도 섬기면 되지 않나, 이 정도 예배자리에 나오면 되지 않나, 이 정도로 성도 대하면 되지 않나, 이런 삶이 아니라 항상 주님 보실 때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 그런 삶이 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스스로 이 정도 해야 하기 때문에 나는 할 도리를 했기 때문에 난 교회에서 인정받아도 마땅해, 나는 믿음이 좋아, 이런 심령 없기를 바랍니다. 없을 거라 믿습니다만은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면서 나의 힘 대신 우리 여호와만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살아갈 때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일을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호수아가 그냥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그냥 이 문제가 생겼을 때 한번 보세요. 그냥 여호수아는 뒤도 안 돌아봐요. 딱 36명이 죽은 걸 알고 그냥 여호수아는 그대로 엎드려요.
그대로 엎드려요. 하나님 왜 이래요? 혹시 누구 때문에요? 이거 아니야. 그냥 그대로 엎드려. 회개하는 거예요. 누구 막론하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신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꼭 그런 믿음 가운데 사셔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본 말씀은 교만하면 우린 패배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깨어서 주의 인도하신 가운데서 이 모든 사명, 이 구원의 길을 완성할 수 있도록 끝까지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 다 되시길 바라면서 이 말씀을 대답합니다.